쉬다 오셨나요? 그러면 바로 아스키코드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아스키코드란 이제 구글에 이제 아스키코드라고 치시면 아스키 코드표를 이제 금방 얻으실 수 있는데요. 이제 각각의 문자마다 각각의 숫자가 이제 할당돼 있다고 보시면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아까 쳤던 A는 숫자 구십칠과 같은 것이고 대문자 A는 육십오와 같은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보시는 게 더 이해하기 빠르실 테니까 바로 실, 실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수와 실수 그리고 캐릭터형까지 한 번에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이 printf 함수, 함수는 이렇게 항상 두 개 따옴표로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각각의 정수, 실수 캐릭터마다 출력할 때 다르게 출력을 해야 하는데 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퍼센트 디는 정수를 출력할 때 필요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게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이게 decimal이고 이건 long float, 이건 캐릭터의 약어니까 어, 더 뜻을 알고 외우시면 이제 덜 헷갈리시겠죠. 그리고 이 각각을 이렇게 넣어주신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게 num은 정수형이니까 퍼센트 디를 해서 출력이 된다. 이 실수에 들어있는 건 long float을 이용해서 출력이 된다. 캐릭터형은 캐릭터를 통해서 출력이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 이 점 오, A가 출력이 됐죠. 근데 이게 어, 바로 이렇게 program end가 뜨니까 예쁘지가 않죠. 그때는 저희 이, 이 끝에 역슬래시 n을 첨가해 주시면은 이렇게 예쁘게 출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항상 그래서 이, 이 세미콜론과 마찬가지로 역슬래시 n은 많이 쓰는 거니까 기억해 주셨으면은 기억해 주시면 나중에 쓰실 때 조, 좋으실 거예요. <laughs> 네, 일단 이거 아스키 코드는 아 아스키 코드에 대해서 안 했네요. <laughs> 그래서 아스키 코드에 대해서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 캐릭터가 육십오가 A였잖아요. 이- 이거를 똑같이 이렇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가 육십오였으면 어, 과연 육십오가 들어가 있는 캐릭터형 이거를 출력했을 때도 똑같이 나올까요? 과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역슬래시 n을 해주면 보기가 좋겠죠? 아, 육십오가 나네요. 아, 구십칠인데. 아, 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A가 나왔죠? 어, 그러면은 이제 좀, 좀 더 편하게, 어, 아스키코드를 이해하셨다고 생각이 드니까 여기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